그래서 위대방 담소에다가 3초라고 하는 하나의 더 장부를 집어넣어서 십이경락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락은 경맥과 낙맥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게 본줄기라고 그러면 이거는 이제 본줄기에서 빠져나온 이제 가지가 되겠죠. 그리고 이러한 경락은 기가 흐르는 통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에너지가 흐르는 통로, 이렇게 이제 일단은 받아들이시고, 그래서 건강한 상태는 이 십이경락의 흐름이 균형과 조화를 이룬 이러한 조화로운 상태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도 음양오행 이치에 의해서 목화토금수, 이것이 여기에 따른 십이경락이 각 그 장부를 연결해주는, 소통해주는 그러한 경락이 이제 조화로운 상태가 유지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여기서 오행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십이경락이 있으면 십이경락의 팔꿈치하고 이 무릎 아래로 목화토금수 이렇게 5가지 오행에 대한 혈 하나하나를 이제 배당을 해놨어요. 이렇게 배당된 그 경혈이 십이경락이니까 60개가 해당이 됩니다. 60개가 이 오행혈이라고 하는 것이 배당이 되어서 이제 십이경락이 균형을 이루도록 조절할 때, 조절하기 위한 그 도구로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혈이라고 하는 것은 에너지, 즉 기가 모이는 그 정거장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에 모여서 각 이제 장부로 에너지를 이제 공급해주고 이렇게 이제 배급을 해주는 이런 거로 일단은 생각하시면 크게 무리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이 건강증진교육사 3급에서는 이제 이렇게 십이경락 하나하나에 대한 이제 그 내용들을 깊이 있게 다룰 것이 아니고, 우리 여기 3급 과정에서는 이제 십이경락이 어떤 것이 있고 흐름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여기에 혈자리, 여기에서 이 오행혈에 대한 혈자리에 대한 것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행혈 혈자리를 알아야 되는 이유는 십이경락에 흐르는 기의 흐름 방향을 먼저 유주 방향이라고 하거든요. 기의 흐름을 이제 잘 판단을 해서 흐르는 유주 방향을 알고, 그리고 이러한 오행혈, 목화토 금수를 배당해 놓은 오행혈이 위치가 어디에 있고 혈자리 이름은 어떤 건지, 여기까지 아는 것이 이제 우리 건강증진교육사 상급 과정에서 공부해야 될 내용이고요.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는 것들은 이제 1급 과정에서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십이경락과 오행혈에 대한 것만 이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태음 폐경입니다. 수태음 폐경이라고 하는 것은 폐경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서 태음, 수, 손에 있는 태음경이란 뜻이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것은 각각 경혈이 11개가 있어요. 어떻게 흐르냐면 유주 방향은 이제 몸통에서 이렇게 손가락 끝으로 올라가요. 즉 이것은 음경과 양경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목화토금수 이것을 이제 이렇게 놓고 보면, 이렇게 놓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경은 기의 유주 방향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간신, 비폐신, 이것은 음경이에요. 오장은 6장이죠. 여기다 심포가 하나 더 들어가면, 이랬을 때 이제 폐경은 여기 엄지손가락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이제 요 쇄골 밑에까지 내려와서 끝이 나는데, 흐름은 즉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유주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유주 방향이 중요한 이유는 폐경이 흐르는 그 흐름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목화토금수 오행혈이 팔꿈치 아래에 있다 그랬죠. 이 오행혈을 가지고 보사법, 즉 이제 폐경이 허하면 기운이 부족하면 기운을 더 보충해 주는 것. 이것은 이제 이렇게 영수보사로 갔을 때 같은 방향으로 이제 에너지를 넣어주면 보가 되고, 그리고 사는 어느 때 쓰느냐면 기가 항진됐거나 폐경의 기운이 항진됐거나 사기가 많이 껴서 막혔을 경우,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흐르니까 이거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막아주는 쪽으로 자극을 주어서 이제 덜어내주는 이런 일을 해서 균형을 바로 잡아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목화토금수, 팔꿈치 아래에는 목의 기운이 항진됐느냐, 화의 기운이 항진됐느냐, 또는 목의 기운이 부족하냐, 화의 기운이 부족하냐, 이런 것들을 봐서 여기에 맞게끔 보법과 사법을 써서 조절해주는 이러한 것이 바로 이제 오행혈을 가지고 그 오장육부의 기의 에너지 흐름이 허실한열, 부족하거나 넘치거나 차갑거나 뜨겁거나 한 이러한 그 성미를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래서 이 폐경의 흐름을 알고 유주방향, 그리고 이 폐경이 오행혈을 알면 폐경에서 흐르고 있는 에너지 흐름을 조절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극하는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이제 나중에 다시 사암요법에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는 오행혈을 아는 것, 그리고 유주방향을 아는 것, 요것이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경은 간신비폐신 6장은 이렇게 위로 다리에서 손끝 만세를 부른 상태, 이렇게 만세를 부른 상태에 손끝으로 에너지가 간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부의 장부, 부, 위대방, 담소, 삼초, 이것은 이제 머리 쪽에서 다리 쪽으로 기가, 에너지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유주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5장에 해당이 되느냐, 이제 5부, 6부에 해당이 되느냐를 보시고, 양의 장부냐, 음의 장부냐를 보시고 유주 방향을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폐경도, 자, 폐경도 이것을 이렇게 손은 지금 내려져 있지만 이것이 올라간 만세를 부른 상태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중부혈에서 요것이 이제 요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에너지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중부 운문, 천부 협백, 그리고 척태, 공체 열결, 경거 태연, 어제, 소상, 이렇게 11가지, 11개의 경혈로 되어 있고요. 이 중에 5개, 소상혈이 목이에요. 그리고 화, 토는 태연이에요. 금은 경거, 그리고 이제 수는 척택혈이 수가 돼요. 그래서 소상, 요것은 손톱과, 자, 목카트 금수를 볼게요. 여기 있죠. 여기 요 손톱 끝과 옆에서 나와 가지고 끝나서 만나는 점, 요 손톱 끝에 여기가 바로 소상혈이에요. 여기서는 이거는 엄지손가락에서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엄지손가락에서 이제 소상혈 위치가 되겠고요. 화, 어제혈은 바로 요 위치예요. 요 위치, 화. 그래서 요것은 태연에서 이제 위로 이렇게 좀 도톰하게 올라온 부분 있죠. 이렇게 여기가 바로 어제혈. 토, 태연혈은 요 부분이죠. 요골 동맥이 있는 곳. 자, 내려와서 움푹 들어간 곳이요. 여기가 이제 토혈. 그리고 금혈은 경거. 요골 그에서 아래로, 요골 동맥에서 조금 아래로 내려와서 이제 요 위치에 있는 겁니다. 요게 이제 경거혈. 요게 볼록 도톰하게 오른 뼈 있어요. 뼈 밑에 움쏙 들어간 곳이 바로 경거혈. 그리고 척택혈은 이제 이 팔꿈치 쪽 안측, 내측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적백육제로 여기에서, 이게 적백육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손등 쪽은 좀 시커멓고 안쪽은 좀 하얘요. 그래서 요 경계선, 그 경계선을 타고 올라가서 요 팔꿈치에서 만나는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척택혈, 요 주행문이라고 그러죠. 여기 주행문, 여기를 척택혈, 이렇게 해서 목화토 금수 이렇게 이제 배당을 해놨습니다. 이것이 수태음 폐경. 다음 수양명 대장경입니다. 수양명 대장경은 이것은 양경이에요, 음경이에요?